찬송가 팔십팔 장, 찬송가 팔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부르시고 이미숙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평안한 밤을 지켜주시고 새벽을 깨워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새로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연약함으로 마음과 행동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사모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나라가 공정과 정의가 바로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구로문 교회가 민족의 복음화되는 데 쓰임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지역 사회를 사랑으로 섬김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각 기관과 부서가 성령으로 은혜, 성령의 은혜로 부흥되는 교, 기관 되게 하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주님의 평강과 사랑이 넘치게 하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치유와 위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분들에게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제자반을 졸업하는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배운 대로 삶에서 실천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 있게 하시며 은혜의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십오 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남은 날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며 다가오는 이십육 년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행복하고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며 기도로 승리하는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 구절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 이번 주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있습니다. 성탄절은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합니다. 연인, 연인들은 데이트를 하고 사랑을 나누며 그날을 즐깁니다. 또 장년 세대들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송년회를 하기도 합니다. 어, 심지어 절에서도 트리를 만들고 예수님의 나심을 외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모든 사람들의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성탄절은 분명한 양면성의 모습도 있습니다. 성탄절의 의미를 알고서 예배와 감사를 드리는 성도는 기쁨과 즐거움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모르고서 성탄절을 기뻐하는 자들에게는 사실 그날은 심판이 선고되는 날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어, 트리를 만들, 트리를 만들고 또 캐롤을 부르는 불교 종파가 어, 있는 그러한 이제 사진들이 매해에 신문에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어, 불교에서는 포용이라는 또는 관용이라는 말을 외치면서 함께 기뻐하자라고, 기뻐하자라고 제안하지만 사실 그들은 자기들이 하는 그 일의 진짜 의미를 모르고서 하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는데 구원을 주시든지 아니면은 심판을 받든지 그 두 가지의 일이 그 이후에 일어나게 됩니다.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속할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거절해서 심판받아 영원한 죽음에 거할 것인지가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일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모르는 불교는 지금 화려한 트리를 만들고 또는 산타 모자를 쓰면서 심판하러 오실 예수님을 우리도 환영한다라고 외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지옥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일 앞에서 사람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자기들끼리의 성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심판, 심판이 예수님의 잘못, 예수님의 오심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죄인된 자기 인식을 하지 못하는 그들의 큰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성탄을 기뻐하든지 하지 않든지 사실 거기에 연연하거나 거기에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하는 기쁨과 즐거움은 결국에는 사람의 일일 뿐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일에 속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를 항상 묵상해야 하며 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특히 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실 일을 간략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마자 높은 곳 하나님의 보좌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어 인간의 모습으로 임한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영광이란 뜻은 훌륭함이 드러나고 그 이름이 자랑스럽게 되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의 영광은 십자가의 죽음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미 품고서 시작이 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 땅 가운데서 완성이 되는 순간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기나긴 역사 속에서 아무도 이루지 못했던 그 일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완성이 되는 역사적 순간이 예수님의 탄생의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은 이제 우리에게 연결이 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받은 자로서 성령을 품은 거룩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거듭나서 새롭게 되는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만드시고 스스로 받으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 인간들, 성도들을 함께 포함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만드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와 함께 누리게 됩니다. 이 모든 구원의 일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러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예전에 한동대학교의 김영길 총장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공부를 해서 남을 주자라는 말을 했습니다. 공부를 하는 이유가 내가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의 성공을 위해서도 아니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그 배운 것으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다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돈을 버는 이유, 우리의 일상의 삶의 모든 이유가 나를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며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이렇게 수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한 예수님을 우리 역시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두 번째 이유는 사람들 중에 평화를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평화는 모두가 누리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만 누릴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도 자기들은 평안을 소유했다라고 외칩니다. 우리에게도 평안이 있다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평안의 기준은 소유에 달려 있습니다. 많이 소유할수록 평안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거나 삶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많거나 쾌락을 즐길 거리가 많거나 건강하다면 그들은 평안하다라고 말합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은퇴 후의 삶이 물질적으로 보장이 된다면 장수하는 것은 축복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의 삶이 보장되어 있지 않으면 장수하는 것은 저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말에 동의합니다. 심지어 믿는 사람들도 그런 말을 하며 이상해하지 않, 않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은 물질의 소유를 통해서 축복과 저주가 나뉘게 됩니다. 돈이 없으면 불안해합니다. 병에 걸려 삶의 시간이 얼마 안 남아도 사람들은 불안해합니다. 쾌락을 즐기지 못하면 불평과 불만을 내어놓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평안은 일시적인 것이며 다 썩어 없어지는 것일 뿐입니다. 특별하게 설명할 필요 없을 정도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반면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하늘의 평안은 어떠합니까? 하늘의 평안은 이 세상에 무엇을 많이 가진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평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을 하셨습니다. 가장 고통의 순간에 인간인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평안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이 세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감정에서, 인간의 감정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 가족의 행복이나 또는 나의 어떤 소유의 많고 적음에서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오게 되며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임하는 평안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세상이 주는 평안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것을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기 원하십니다. 세상 사람처럼 보이는 것에서 평안을 누리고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쾌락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분명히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이 고난의 순간들입니다. 고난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재앙이고 불안함이며 슬픔이 됩니다. 고난이 주어지면 세상 사람들은 넘어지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고난 속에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열심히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을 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부활의 시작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시작되면 성도는 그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슬퍼하고 잠시 당황할 수는 있겠지만 금세 회복이 되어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기쁨이 생산이 되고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고난 중에 소망을 가지고 고난 중에 그 사람의 믿음은 더 견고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만 허락된 특권이며 하늘의 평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신문기사를 보니 북한 수용소에 감금된 기독교인 숫자가 십만 명에 이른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숫자는 이십만 명에서 사십만 명 정도 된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북한의 그 공포 정치 속에서 신앙을 가지면 어떤 마음이 들게 될까요? 아마 불안할 것입니다. 두려움이 항상 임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면 신앙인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그러한 감정에서 자유롭거나 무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들도 종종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두려움과 불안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졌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에서 온 평안과 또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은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권세가 주는 불안과 두려움은 이 하늘 평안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기독교인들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처절한 고통 속에서도 하늘의 평안을 그들 역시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고난이 깊을수록 그 평안은 세상의 두려움과 더 대비가 되어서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아름답게, 더 깊게 그들의 삶 속에서 평안이 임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그들의 영혼을 인도하기 때문에 신앙을 지키고 죽음도 감수하고 고문과 학대도 이기며 그들은 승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평안이 될 것입니다. 성탄을 맞는 우리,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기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평안을 누리고 전하기 위해서 성탄을 맞이하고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가지신 그 크고 놀라운 그 영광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임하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이 영광과 평안을 분명히 알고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 성탄의 시간을 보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늘의 영광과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평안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해서 이승우 이정자 권사님, 이상미 김보미 하주지우, 사라 김갑중 집사님, 홍석호 각현아 집사님, 전정미 집사님, 이미숙 집사님 일천 번째 감사헌금 드립니다. 최시원 최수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 또 기도하는 영혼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 기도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성탄의 시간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는 우리 예비 신자들 구원을 위해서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몸이 아픈 환우분들 위해서 또 기도하시겠고, 또 이제 연말과 연시에 새로운 사명을 준비하며 우리가 기도로서 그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육부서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에 또 기도할 때에 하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주님 주신 평안을 누리는 이 기도의 시간, 또 축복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